자, AI 그 자막 생성기. 자, 편집 프로그램 프리미어에서 자기가 원하는 영상을 이렇게 아웃풋을 출력을 합니다. 자, 이렇게 열 개를 출력을 해놨어요. 이걸 에이아이형, 에이아이로 어, 자막을 어, 생성을 하려면 어떻게 하냐면, 먼저 어, 이렇게 영상을 출력한 다음에 자막 생성 프로그램 중에 Vrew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이걸 구글에서 Vrew 내려받아서 클릭을 합니다. 클릭을 하면 이렇게 데모 영상 준비라고 이렇게 화면에 떠요. 그래서 여기에서 요 창에 Vrew라고 하는 요 창, 요 창에 저 영상 중 하나를 자막을 생성하고자 하는 걸 하나를 드래그를 해서 요 창에 딱 놓습니다. 그러면 새로운 프로젝트, 새로운 프로젝트 시작으로 누르죠. 그러면 음성 분석함을 한국어로 하고 확인을 누릅니다. 문장 추출을 의뢰하고 있습니다. 라고 해서 삼 분 십오 초짜리를 사용 분석 시간은 팔 분 정도 걸린다고 나오네요. 그래서 오 퍼센트 사 분의 음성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당근 픽처스님 안녕하세요. 현재 진행 중인 음성 분석까지 포함한 이번 달 사용하신 음성 분석 시간은 총 팔 분입니다. 구십오 퍼센트 팔 분까지 안 걸리네요. 런타임은 팔 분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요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삼 분 십오 초 런타임이 영상 편집 처음부터 시작해서 안녕하세요 저는 누구입니다 라고 해서 파일이 총 칠십다섯 개의 파일이 생성이 되었습니다. 이걸 렌더링을, 렌더링을 위해서 우측 상단에 내보내기를 눌러요. 내보내기를 누르면 내보내기 형식 중에 엠피포 등등등 있는데 저희는 프리미어로 사용하기 때문에 프리미어 프로 엑스엠엘이라는 걸로 가고 프레임 레이트는 삼십 프레임 이십구 점 구칠이니까 자막의 각 줄의 각 텍스트 레이어에 이렇게 기본 자막으로 하고 프레임 레이트는 이십구 점 구칠, 자막의 각 줄을 텍스트 레이어에 넣기, 내보내기를 누릅니다. 내보내기를 누르면 음, 이걸 위치를 지정을 하죠. 에이아이 A I 자막 생성 에이아이 자막으로만 폴더를 만들고 경민 아이티 걸 먼저 엑스엠엘로 보내기를 완료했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에이아이 자동 생성을 브이알이더블유라고 하는 에이아이 생성 Vrew 이 점 칠, 이게 최신 버전이네요. 사용하시면 됩니다.